어, 저의 첫 아만 호텔로 떠납니다. 지금 프로모션 때문에 아만으로 도착하는 분들은 의전차 서비스를 해주고 있어요.
We will have the gym as well, open twenty-four hour on the tenth floor.
이렇게 다른 컨셉의 로비 같은 느낌들이 각 층마다 있다고 합니다. My first 아만.
Thank you. You will love it.
음?
I will leave it
이렇게 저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와, 정말 디테일이 어마어마해요. 와, 여기도 다 마감이 엄청납니다. 디테일이 정말 이 컵의 디테일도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습니다. 스피커는 뱅 앤 올룹슨 같습니다. 뭔가 여기 톤이랑 엄청 잘 맞는 것 같아요. 티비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네, 여기는 태블릿으로 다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스위트 컨트롤, 그리고 룸 서비스, 이렇게 독서등도 있습니다. 마스터 나이트, 여기 C타입, 그리고 유에스비 충전할 수 있는 곳이 침대 옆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이 주전자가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나무로 되어 있고요. 거의 아, 아이스는 없네요. 요청을 하면 아이스를 주는 것 같습니다. 보드카와 니카 위스키가 있고요. 네, 이 마카다미아는 무료겠죠? <laughs> 음. 진짜 층고가 어마어마해요. 제가 가본 호텔 중에 층고가 가장 높습니다. <laughs> 전 왜 아만 아만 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조명이나 저런 패턴들, 정말 럭셔리한 안방에 온 느낌입니다. 여기서 살고 싶네요. <laughs> 제 집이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정말 압도당한다 라는 느낌이 좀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좋은 것들을 많이 보다 보면 사실 좀 감흥이 좀 없어지잖아요. 어, 건물도 그렇다고 해요. 그 높은 건물이 지어지면 그 건물의 두 배가 돼야 사람들이 와 하는 정말 그 압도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이런 공간의 분위기나 이런 것들에 제가 압도당한 게 많지 않았던 것 같은데, 서비스 그리고 이런 하드웨어적인 것들, 그리고 정말 마음이 좀 차분해지는 그런 인테리어인 것 같아요. 돈을 많이 벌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또 디자이너가 장 미셸 게티 참여를 했다고 하고요. 방콕 아만 나이러트가 이름이 이 나이러트 가문의 생가가 있는 곳이라고 들었습니다. 태국의 선구자적인 기업가이자 환경보호운동가였다고 합니다. 태국의 최초의 아이스크림 공장, 버스 서비스, 그리고 택시 서비스를 도입한 혁신가이기 때문에 뭔가 정주영 현대 회장님 같은 그런 선구적인 그런 분의 또 역사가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수영장에서 보이는 생가, 거기는 역사적인 곳이라서 아만 자체에서도 투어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스토리가 있으니까 또 더 멋져 보이는 것 같고요. 음흠. 이렇게 테크노짐과 free weight까지 할 수 있습니다. 필라테스 룸이 따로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나무가 백 년이 넘었다고 해요. 근처로 가보면 참 대단한 것 같죠? 어떻게 저 나무를 또 저렇게 올릴 생각을 했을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저의 이번 컨셉은 먹고 쉬자입니다. 이 아만에서 정말 푹 쉬다 갈 겁니다. 건강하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애플, 사과, 석류, 블루베리 이렇게 들어있네요. 정말 건강한 맛입니다.
아만 스파입니다. Cold plunge를 처음 본 것 같아요. 호텔에서는. 이거 지금 거의 얼음물 수준입니다. 여기 사우나를 하고 얼음물에 들어가면 와, 진짜 너무 좋아요. 이렇게까지 신경을 쓰는 건 저는 처음 본 것 같습니다. 기절했습니다. 와, 너무 잘하시는데요? 강추! 너무 좋았습니다.
This is a pandanus and chamomile tea. It's very good for.
음. 어, 이 서비스라는 게 약간 귀신같이 <laughs> 사람들이 따라다니면서 필요하다라는 것들이 그냥 딱딱딱 놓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수영장에서도 귀신이 온 것처럼 제가 지나가면 뭔가 갑자기 정리가 싹 되어 있어서 과함 없이 정말 편안함을 주면서 티를 내지 않는, 근데 아무 거슬리는 게 없어요. 이런 서비스는 저도 본 적도 없고 <laughs> 네, 느껴보지도 못했던 서비스인 것 같습니다. Left side. Wow. Doors is huge. 네, 문이 엄청 큽니다. 여기가 아만 스위트입니다. 왠지 게스트, 네, guest toilet입니다. <laughs> 네, 제가 맞췄고요. <laughs> 네, 여기는 서재로 이렇게 거의 이 한 층 자체가 다 스위트이기 때문에 엄청 큰 지금 아파트 같은 느낌이에요. 네, 바로 옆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타일들이 금박으로 어마어마합니다. 와, 정말 이렇게 또 큰 방은 처음 들어와 보는 것 같습니다. 티비랑 이렇게 시어터를 보는 룸 같고요. 그리고 게임기가 같이 있습니다. 와, 여기는 방 자체에 이렇게 gym이 있습니다. 테크노짐이고요.
Going crazy.
Wow! 스파?
<laughs>
와, 방에 스파가 있는 걸 보셨나요? 와, 지금 너무 커서 말이 안 나옵니다. 여기 사우나도 있고요. 와, 거의 호텔을 옮겨놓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 호텔이지만 호텔을 옮겨놨다니 좀 말이 이상한데요. 네, 지금 가도 가도 끝이 없습니다. <laughs> 네, 이제 화장실이 평범해 보이네요. 네, 여기가 침실입니다. 네, 그리고 테라스까지. 와, 진짜 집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히 상상도 못할 사이즈고요. 그리고 스위트의 헬스장이랑 스파, 사우나, 네, 이 모든 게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정말 아만은 아만입니다, 여러분. Three. 생각보다 백스윙 때 이 고관절의 회전이 좀 많기 때문에 좀 많이 돌아가거든요. 그럼 많이 돌아간 만큼 더 빨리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Go, good. Right side here. You know, step, step here. 여기서 back and left. Okay. This area is left side. Yes. Okay. 우선 아만 호텔은 식당이 타이 레스토랑이 있고요. 그리고 이탈리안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그리고 십구 층에는 투숙객이랑 여기 클럽 회원만 이용할 수 있는 아만 클럽이 있고, 스시랑 테판야키가 Japanese 레스토랑 십구 층에 위치해 있다고 합니다. 밤에 보니까 더 멋있어요. 네, 부라타 샐러드가 나왔습니다. 저는 부라타 샐러드가 너무 좋아요. 네, 링귀니가 나왔습니다. 진짜 파이치를 넣으니까 좀 퓨전 느낌이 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crispy한 식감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기는 엄청 부드러운 식감이에요. 근데 양고기 자체는 엄청 맛있어요.
아만의 턴다운 서비스입니다. 여기 또 뭐가 신기한 게 있네요. 음. 아만에 대한 감성들, 서비스, 지역의 문화, 가격은 뭐 말할 것도 없지만 그보다 더한 가치가 사실 소비하는 것 같아요. 저는 기회가 된다면 또 다른 아만 호텔들을 경험해보고 싶고요. 시티에 있는 호텔이 제가 알기로는 도쿄 아만, 그리고 뉴욕 아만, 그리고 지금 방콕 아만, 네, 이렇게 세 군데인 것 같고, 한국에도 뭐 신세계에서 아만을 들여온다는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도 아만을 만나보는 날이 곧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조식이 어떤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reakfast? Yes. And yogurt?
I recommend a berry bowl with the Greek yogurt.
Ah, berry bowl?
Yes.
Yes, please.
Yes, berry.
Rice and chives one, the citrus with the carrot and the.
음, 갑자기 달달한 게 땡겨서 프렌치 토스트를 시켰습니다. 혈당이 확 오르지만 그만큼 맛있습니다. 김치 화이트 오믈렛입니다. 저는 빨간 김치일 줄 알았는데 백김치네요. 네, 이거는 태국 스타일 계란 요리입니다. 위에 crab이 올라가 있어서 상당히 맛있어 보입니다. 이거는 무핑이라는 거였는데요. 돼지고기를 이렇게 구운 것 같습니다. 맛있어요. 나이러트 파크입니다. 예뻐요, 공원이. Thank you. Thank you.
Thing that we go to the temple and then ask for that.
Mm-hmm.
And then this one of Amannailert, we want to get number and we will have the fortune telling for you.
Okay.
Yeah.
Mm-hmm.
So this is the number one.
Number one. Okay.
Okay, number one. Right. This is your fortune telling thing you coming back here to stay with us.
Okay. Thank you so much.
<laughs> You're welcome.
네, special. <laughs> Bye bye. <laughs>